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라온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초고령 사회가 점점 코앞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고령 사회가 다가오면서 노령 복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정부에서 다양한 지원을 하고 있지만 지원한다는 사실조차 몰라 혜택을 받지 못하는 사람이 대부분입니다. 복지 혜택은 각 기관에 확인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지만 이번 영상 확인하시고 65세 이상인 분들은 혜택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기초연금. 만 65세 이상의 노인 혜택 중 기본이 되는 기초연금은 가구의 소득 인정액이 선정 기준액 이하이면 월 최대 30만원까지 수급받을 수 있습니다. 현재 기초연금을 40만원까지 높이는 방안을 추진 중입니다. 두 번째, 공공임대주택 우선권. 공공임대주택 우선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기존에 노후되고 좋지 않은 주거지에 사셨던 분들이라면 정말 좋은 혜택 중 하나입니다. 부모님과 같이 사는 자녀에게는 부양가족제도가 있다고 합니다. 거주하시는 거주지 주민센터에서 확인 후 신청 가능합니다. 세 번째, 교통혜택. 교통비 부분도 혜택이 있습니다. 지하철 요금은 무료입니다. KTX 새마을호 열차는 주말 및 공휴일을 제외하고 30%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국내선 비행기는 10%, 국내선 비행기는 20% 할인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통신비 할인. 65세 이상 노인이라면 통신비 할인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기존 약정을 걸어받는 할인 혜택 외에 중복 할인이 가능합니다. 통신요금 할인은 따로 지원받는 게 아니라 기초연금 대상자의 세 통신비 최대 11,000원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세금 감면. 자녀가 만 70세 이상의 부모님을 부양하고 있는 경우 1인당 150만원의 소득공제를 할 수 있습니다. 만 65세 이상의 부모님을 부양하고 있는 경우 1인당 100만원의 소득공제를 할 수 있습니다. 만 65세 이상의 경우 1인당 최대 6천만원까지 세금, 우대 종합저축 10%에 대해 분리과세가 가능하고 주민세가 면제됩니다. 만 60세 이상의 경우 1인당 최대 3천만원까지 이자소득 및 배당소득에 대해 비과세가 적용됩니다. 만 60세 이상의 분들의 경우 1인당 3천만원의 상속세가 면제됩니다. 만 65세 이상의 부모님과 합가한 경우라면 자녀를 독립세대로 간주하여 기존 주택을 팔지 않더라도 2주택자로 간주되지 않습니다. 또 2년 이내 2주택 중 1주택을 팔게 되면 양도소득세를 면제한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 문화생활. 정부 혹은 국가지자체에서 운영하는 공연장은 50% 할인됩니다. 국공립박물관, 공원, 고궁, 미술관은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
영화관에서는 할인된 금액 5,000원으로 영화 관람이 가능합니다. 일곱 번째, 노인 돌봄 서비스. 만 65세 이상 혼자 사는 독거노인분들께 한해서 가사지원 또는 안전지원 혜택을 지원합니다. 신청은 자신의 거주지 주민센터를 통해 지원하시면 됩니다. 만 65세 이상 어르신 중 혼자 살거나 75세 이상 고령 부부로 최근 2개월 이내 골절이나 중증질환 수술 등으로 인해 단기간 돌봄이 필요한 어르신을 대상으로 식사도움과 외출동행 및 취사, 청소 등 가사와 일상생활을 지원합니다. 장기요양급여 수급자가 가족 등으로부터 방문요양에 상당하는 장기요양급여 서비스를 받은 경우라면 당해 수급자에게 월 15만원의 가족요양비를 지원합니다. 만 65세 이상 독거 어르신을 대상으로 정기적 안보확인 및 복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주 1회 방문, 주 2회 전화연락. 만 65세 이상 장기요양 등급의 기준 중위소득 160% 이하인 어르신을 대상으로 식사지원, 청소 등의 방문 서비스 지원합니다. 월 27시간 혹은 36시간 여덟 번째 건강지원. 만 65세 이상의 어르신을 대상으로 인플루엔자 백신과 폐렴구균 23이 백신 무료 예방접종을 지원합니다. 도서지역 거주 중인 55세 이상 남성을 대상으로 전립선 무료 검진이 가능합니다. 만 60세 이상을 대상으로 보건소에서 무료 치매 선별검사 지원과 기준 중위소득 120%인 4인 기준 월 553만 6,243원 이하는 협약병원에서 실시하는 치매 진단검사와 감별검사 비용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만 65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한 인플루엔자 백신, 폐렴구균 23이 백신 무료 예방접종 지원합니다. 도서지역 거주 중인 55세 이상 남성 대상으로 한 전립선 무료검진 지원합니다. 만 60세 이상 어르신 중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한부모, 가족 어르신을 대상으로 수술비 120만 원을 지원합니다. 치매 치료제를 복용 중인 기준 중위소득 120% 이하인 만 60세 이상 치매 환자 대상으로 약제비 및 진료비의 본인 부담금 월 3만 원을 최대 지원합니다. 만 60세 이상이신 분들의 경우 치매 검진과 건강검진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며 골밀도 및 연령에 맞는 생애 주기별 건강검진 또한 별도로 제공합니다. 만 65세 이상이 되면 2년에 한 번씩 인지기능장애에 대한 무료 검진 또한 받을 수 있습니다. 외래 진료 시 총 진료비 2만 원 이상 2만 5천 원 이하, 본인 부담금 20%, 2만 5천 원 이상 본인 부담금 30% 부담. 틀니 7년에 1회 진료비의 70% 할인 적용됩니다. 약해진 무릎 관절 검사를 위한 MRI 촬영 및 초음파 검사 비용 지원. 수술이 필요하다면 최대 240만 원까지 수술비 지원 가능합니다. 외래 진료 시 총 진료비 1만 5천 원 이하 본인 부담금 1,500원, 1만 5천 원 이상 본인 부담금 10% 부담합니다. 위에 해당 항목들은 60세 이상 분들이라면 받을 수 있는 복지 혜택입니다. 대상자분들은 꼭 신청하셔서 무료 혜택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